과거의 오늘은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졌을지 모르는 특별한 날입니다. 2008년 2월 10일부터 2월 11일까지의 숭례문 방화 사건은 대한민국 서울의 숭례문에서 발생한 중대한 사건으로 방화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화재는 2008년 2월 10일 저녁 8시 40분경에 시작되어 2월 11일 새벽 1시 54분에 건물이 완전히 붕괴되기 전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소방 당국은 5시간 동안의 진압 작업 동안 막대한 인력과 자원을 투입했지만 누각은 큰 피해를 입고 결국 소실되었습니다. 발화 지점에서는 일회용 라이터 2개와 불에 탄 나무 조각이 발견되었습니다. 초기에는 전기시설 누전 등의 원인으로 보도되었지만 나중에는 목격자 진술과 함께 방화로 정정 보도되었습니다. 숭례문 방화 사건으로 인해 1층 문루의 10%와 2층 문루의 90%가 훼손되었으며 현판도 화재 진압 중에 손상되었습니다. 사건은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고 숭례문의 역사적인 건축물이 큰 피해를 입은 것은 국내외에서 큰 충격을 일으켰습니다. 복원에 예상되는 예산은 200억 원이고 2, 3년이 소요될 것으로 추정되며 복원 작업은 문화재위원회 심의를 거쳐 서울특별시 중구청이 주도하여 진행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복원에 사용될 대형 대한민국산 금강 소나무의 확보와 건조에도 3년 이상이 소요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숭례문에 양 날개의 성벽을 달아주고 지표를 복원하는 작업이 포함되어 있으며 복원에는 최소 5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2013년 4월 29일에 복원 작업이 완료되고 5월 4일에는 완공식이 개최되어 일반 시민들에게 공개되었습니다. 이 순간을 기억해 두는 것은 미래의 여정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일지도 모르겠네요.